그럼 오늘 웨이브 끝?
아니, 이거 아까처럼.
그럼 오늘 웨이브 끝? 헤어스타일을 고민하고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하연쌤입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스타일은요, S컬이랑 C컬이랑 콜라보 웨이브 스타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바로 <laughs> 시작하겠습니다. 이렇게.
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아이롱 그리고 핀셋만 있으시면 됩니다.
그럼 오늘 웨이브 끝?
아니, 이거 아까처럼.
그럼 오늘 웨이브 끝? 오늘은 이렇게 C컬과 S컬 콜라보 웨이브 스타일을 보여드렸습니다. 그럼 다음 편에는 이 웨이브 스타일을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아씨, 웃지마! 끝났어! 유창하게 잘 끝났어!